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윌리엄 윌리몬의 글, 현대 목회자의 소명과 사역, 발췌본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21세기 목회자의 역할, 또 현실적인 도전들, 그 본질을 한번 파헤쳐보죠.
네, 이 글이 흥미로운 게 그 마틴 루터킹 목사님 이야기로 시작하잖아요. 소명이 꼭 뭐 대단한 사건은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점에서 출발해서요.
아, 맞아요. 그 부분 저도 인상 깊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목회직의 본질, 특히 그냥 개인 신앙인하고는 다른 공적인 역할 같은 거요. 그리고 현대 문화가 주는 어려움들, 또 목회 사역의 어떤 핵심 기능들 이런 걸 좀 다각도로 짚어보고 있습니다. 그 의미를 제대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죠.
좋습니다. 그 마틴 루터킹 목사님처럼 시작은 어쩌면 평범했지만 그 길이 역사를 바꿀 수도 있었다는 거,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그럼 목회자의 정체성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봐야 할까요?
여기서 이제 핵심은 그거예요. 소명이라는 게 그냥 나 혼자만의 어떤 신비 체험, 위로부터 오는 것만이 아니라 동시에 공동체, 그러니까 교회의 필요와 부름, 아래로부터 오는 부름, 이 두 가지 측면이 다 있다는 거죠.
아, 위로부터 그리고 아래로부터 양면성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목사는 그냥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의 사람이고 교회가 부여한 공적인 권위, 이 글에서는 직임성이라고 표현하는데 그 역할을 가지고 사역하는 겁니다. 개인 성도와 목사의 어쩌면 가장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이 지점이에요.
그런데 글에서는 현재 사회의 어떤 문제점들을 지적하잖아요. 극단적인 개인주의나 소비주의 같은 거요.
네, 맞습니다.
심지어 슐라이즘이라고 뭐 내 신앙은 내 방식대로 한다 이런 현상까지 언급되던데 이런 문화가 목회 현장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을 주는 걸까요?
축소시키고요. 당연히 공동체의 권위는 약해지죠.
하긴 내 안에 작은 목소리만 따르면 된다 이런 식이니까요.
네, 그리고 또 소비 문화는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필요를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다 보면 목회자들이 자칫 교인들의 그 약간 피상적인 욕구들, 그거 채워주는 데만 급급하게 될 위험이 커요.
아,
저자는 그래서 이걸 좀 강하게 표현해서 난잡한 목회라고까지 하고요. 플래너리 오코너 말을 빌려서 한 부분은 목사고 세 부분은 안마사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꼬집기도 해요.
한 부분은 목사, 세 부분은 안마사라. 날카로운 지적이네요.
네, 또 미디어 영향으로 목사가 마치 연예인처럼 비춰지는 것도 좀 경계해야 할 부분이고요.
그럼 상황이 이런데 목회자는 어디에 좀 더 집중해야 할까요? 글을 보면 단순히 뭐 사랑한다 이런 말 이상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윌리몬이 제시하는 대안, 그 핵심 기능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네, 윌리몬은 여기서 세 가지 핵심 기능을 딱 제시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피상성을 이겨내는 길이라고 보는 거죠. 첫째는 가르침입니다.
가르침이요?
네, 목사는 그냥 정보 전달자가 아니라 최고의 교사로서 기독교 신앙을 가르쳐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지식 전달이 아니라 마치 우리가 외국어 배우듯이.
아, 언어 학습처럼요?
그렇죠. 린드백이라는 신학자 비유를 드는데 삶의 방식으로 체득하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성만찬 때 손을 이렇게 펴는 동작 하나하나처럼 구체적인 습관과 실천을 통해서 신앙을 배우는 거죠.
신앙을 배우는 언어로 본다는 게 되게 와닿네요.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둘째는 예배 인도입니다. 이게 또 현대사회의 그 효율성 논리랑은 정반대인데요. 예배는 어떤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수단이 아니다. 그럼 뭐죠?
그냥 그 자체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안에 머무는 방식이라는 거죠. 저자는 이걸 심지어 고귀한 시간 낭비라고 표현해요. 생산성이 아니라 관계 그 자체에 집중하는 시간인 거죠.
고귀한 시간 낭비라? 표현이 재밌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핵심 기능이 돌봄이었는데 이것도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상담하고는 좀 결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세 번째 돌봄은 목사가 무슨 문제 해결사처럼 나서는 게 아니고요. 그보다는 유진 피터슨이나 리처드 백스터 같은 분들이 강조했듯이 교인들의 삶의 자리로 직접 찾아가는 것.
아, 심방이군요.
네, 심방이죠. 가서 그들의 실제 이야기를 듣고 그 이야기를 더 큰 하나님의 이야기와 연결시켜주는 역할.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 돌봄이 목사 혼자 짊어지는 짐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함께 감당해야 할 몫이라는 거고요.
그렇군요. 가르침, 예배인도, 그리고 공동체적인 돌봄. 이 세 가지 사역이 그럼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바, 그 목표는 뭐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결국은 사람들의 생각과 삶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 보면 그 흑인 도예 목사님 예화가 나오잖아요. 굉장히 강력하죠.
네, 인상 깊었어요.
세상은 끊임없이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긴 예배와 그 선포를 통해서 아니다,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그 정체성을 다시 세워주는 거. 이게 바로 변화라는 거죠.
생각의 변화, 정체성의 변화.
그렇죠. 루터가 설교를 외과의사의 수술칼에 비유한 것처럼 때로는 듣기 불편하고 아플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살리기 위한 거라는 거죠. 궁극적으로 목회 사역의 성공은 사람들이 뭐라고 평가하느냐가 아니라 스펄전의 다짐처럼 부활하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면서 성도들을 세상 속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세우는 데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와, 오늘 쭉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현대 목회자의 역할이라는 게 단순히 교회를 잘 운영하거나 사람들을 기분 좋게 해주는 걸 훨씬 넘어서는 거네요. 이 개인주의, 소비주의라는 큰 파도 속에서 신앙의 본질을 가르치고 또 참된 예배로 이끌고 공동체적인 돌봄을 통해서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것.
아, 정말 무게감 있는 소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어찌 보면 세상의 방식과는 다른 길이죠. 때로는 비효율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따르는 길이고 또 동시에 이게 그냥 인간의 기술이나 노력만으로는 안 되고 성령의 은사, 그 능력에 의존해야 하는 그런 카리스마적인 사역이기도 하고요.
네. 자, 오늘 이 논의를 마무리하면서요. 여러분께 질문을 하나 드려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목회자의 역할과 여러 도전들을 생각해 볼 때 여러분이 영적인 지도자에게 정말로 기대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 자신은 이 공동체 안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희는 더 흥미로운 탐구로 돌아오겠습니다.